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 한국말을 하시네. 여기 강 근처 식당에 왔어요. 라오스가 다 보여요. Chilled view. 와.
ตอนนี้ก็เปิดแค่ตรงนี้ค่ะอ๋อเปิดแค่ตรงนั้นเหรอ ตรงแถวนี้ยังไม่เปิดเหรอ
와.
배 안 해봐.
저기?
어.
나 여기 아파. 다리 커.
아, 그래?
어. 여기 안 돼?
ที่สามสิบสามเนาะที่สามสิบสาม
아직 안 열었대요. 다섯 시 반에 연대요.
어, 보인대?
지금 네 시 오십 분입니다. 와.
너는 코, 콜라 마셔?
넌 카메라 있으면 다른 사람. 카메라 없으면 파차야. 지금 파차야, 지금.
야!
지금 파차. 이거 하면?
아!
<laughs>
도라이.
도라이 진짜.
야! 그거는 기자 맞아. 내가 어떻게? 만약에 아, 씨발.
뭐야?
여러분,
뭐야?
저거 보세요. 저쪽 안 보이지? 너 보이지?
응.
근데 낮에 우리 라오스 갔다 왔잖아. 거기는 없어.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밤에 엘이디 라이트 봐봐. 저거.
여기 사원에 왔습니다. 지금은 치앙마이 가는 길에 잠깐 들렸어요.
ไม่รู้ยี่สิบห้าสิบ
돈 있어?
왓 렁쿤이라고 합니다. 외국 사람이 엄청 많아요.
Okay, how many people?
หนึ่งคนครับ
How the children เด็กๆอ่ะ
ร้อยบาท 백 바트입니다.
아, 여기가 사진 찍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길이 쭉 있습니다. 아, 여기 또 그림 그리시는 분. 여성분들은 흰색 원피스 같은 거 입고 핑크나 그런 거 입고 여기서 사진 찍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다 화이트 컬러입니다. 건물 색상이. 지금 사람이 많이 들어가니까 저는 아, 여기 못 가네. 저 옆으로 외곽 쪽으로는 갈 수가 없나 봐요. 여기 안에서는 사진 찍으면 안 된대요. 그래서 안에는 사진을 찍을 수 없습니다. 아, 여기가 포토 스팟이네. 이 뒤쪽으로 와서 여기에 서서 찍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저쪽이 출구인가 봐요. 이분이 이 사원을 만드신 분이래요.
ขอถ่ายรูปด้วยได้ไหม 자, 내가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치앙마이 가는 길에 산길에서 반롱마라는 가게에 왔어요.
뭐, 뭐 먹어? 있어.
아니?
밥 먹고 싶어?
밥.
밥. 볶음밥?
음.
หมูกุ้ง
뭐น้ำเงี้ยวเหมือนกัน
음. 에스프레소.
เย็น
เย็น
เย็น หวาน
หวานไหม
หวานปกติ หวาน
음.
หวาน น้อย
ปกติ หวาน น้อย
หวาน น้อย
หวานน้อยค่ะ 여기 와이파이 หนึ่งสองสามสี่ห้าหกเจ็ดแปด
ค่ะ สั่ง
อ๋อ เดี๋ยวเติมให้ค่ะ แค่นี้ใช่ไหมคะ
ใช่ค่ะ
너 볶음밥 나 이거.
음.
사과로 반. 에스프레소. 이건 ขนมจีนน้ำเงี้ยว ขนมจีนเข้าใจไหม รู้จักขนมจีนไหม
음.
여기가 나나 친구 집입니다. 인사해요. 인사해요. 냄새 맡아요. 네. 냄새 맡아. 좋대, 반갑대.
มึงระวังอย่าพึ่งเนิ่นกูเหยียบหมาเนี่ยไอ้เจ้าพ่อไอ้เจ้าจำได้เจ้าจำได้ใช่ไหม나 뚱뚱해.
음, 근데 귀여워.
สวัสดีค่ะ 나나 하 아버지.
아, 그래?
응. 나나 아버지.
오, 사디캅. 집 너무 크다. 부자다, 부자. 차가, 와. 벤츠 있네. 오, 집 저까지 있어.
จำได้ใช่ไหมจำได้ใช่ไหมจำได้ใช่ไหม
ก็กูแค่อยากไปนวด
เออกูก็ไปตรงเขาไป
ก้อยแข่งตึงๆอี
ต้องขอกระเป๋าไปไหนอะความผมไหน
마사지 받는다고 왔어요.
พอเพิ่งมันกินโนโล
저는 마사지 안 받을 겁니다. 여기 마사지 진짜 싸네요. 그냥 마사지 백오십 바트, 오일 마사지 한 시간 삼백 바트. 발 마사지 있고 목이랑 어깨랑 따로 하는 마사지 있고.
너, 너 여기 안
아?
아, 오케이.
음.
너 같이 안 자도 돼. 그냥 마사지 안 받아도 돼.
안 받았고 구경해도 돼?
어. 아니 구경 말고 그냥 같이 누워도 돼.
음. 어. 음.
พี่บอลนะผ่านปีสี่เนาะ อ่าเดี๋ยวเนอร์ไข่ยังไม่ได้งาน
아, 이렇게 이게 로컬 마사지구나.
아, 아줌마.
พี่สีแก้วได้
아줌마 아니야. 할머니.
어, 경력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래요. 음.
แม่พรแม่ผันแม่สีสาม
음.
เราใส่กางเกงอันนี้ก็ได้
ได้ได้ใส่ได้
ป้าโอ้มาแล้วป้าข้างหัวอูดแล้วห้อง
아파. ถ้ามันเป๋งามไหมเนอะแต่มันนะเป๋งามนะเฮาเอ็ม
กะมันหันแล้วก็ก้อย อืม
เออมันตัวดู 개 아파. 나 울었어.
좋아해.
มาเปลี่ยนเมย์ทั้ง
얼굴 못 봐. 좋아해.
ไหล่กูมันตึงกูตึงทั้งตัวนะไม่ได้นวดนาน
나나, 미키, 파차, 테디 왔어요.
여기가 오렌지 농장이랍니다. 태국 치앙마이 오렌지 농장.
진짜 술 냄새 나?
오, 예.
나는? 아.
이거는 무슨 나무야?
กล้วย
바나나.
바나나.
어.
어, 바나나.
ส้มอยู่ไหนก่อนหาก็ต้นกล้วยเนี่ย จบละ
아, 여기 꽃도 있어요. 아, 꽃 엄청 많네. 여기서 사진 많이 찍나봐요. 타나톤이라는 농장이랍니다. 타나톤이라는 농장입니다. 여기 꽃도 있고. 그래서 약간 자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꽤 높은 데라서 산 지역이라서 아마 밑에 내려다보면 진짜 이쁠 겁니다. 이거 보려고 오는 거네. view 보려고. 어, 버스 기사님이 여기가 view가 좋대요. 그래서 저만 왔습니다. 친구들은 피곤하다고. 아, 저기, 저기 가야 되네. 버스 기사님이 여기가 view가 좋대요. 보니까 이 오렌지가 여기 입구 쪽에만 달려있네요. 저기 위까지 올라가는데 저기는 오렌지가 <laughs> 하나도 없고 여기 오렌지가 다 달려있어요.
네, 제 생각에는 지금 시즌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십이월이다 보니까 샛노랗게 이렇게 많이 이렇게 달려 있어야 이쁠 텐데 지금 색깔도 아직 안 익은 것 같고 오렌지가 노랗지가 않습니다. 진짜 시즌 맞춰서 여기 오, 오시면은 저 끝까지 다 오렌지 나무거든요. 시즌 맞춰서 오시면은 진짜 사진 이쁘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카페 있습니다. 그래서 오렌지 주스도 팔고 커피도 팔고. 아, 아쉽네. 이거 시즌을 제대로 맞춰왔으면은 진짜 이쁘게 사진을 찍을 수 있었을 건데 아쉽습니다. 여긴 또 다른 농장입니다.
อ่าองุ่นอ่ะโคโด
포도. 아, 여긴 포도 밭인 것 같아요. 포도.
มัน
말 있어. 나.
아이, 부끄러워.
아, 아이가 부끄러워요?
어, 그리고 아이는 뜻이가 있어.
엄마? 엄마 부끄러워요? 그러면? 아, 여기 커피 나무. 커피 나무를 심었네요, 여기 밑에. 음, 여기 꽃밭 있네. 약간 내 생각에는 여기 어린 친구들이 오면 좋아할 것 같아. 다 큰 어른이 오기에는 조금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내려야 돼? 안녕하세요. 어, 한국말을 하시네. 어, 학생.
학생들. 어, 대학생들.
아,
한국말 좋아하네.
어, 어떻게 나 한국 사람인지 알았지?
너 한국, 한국말 했으니까. 근데 네 얼굴 한국 사람 많이เหมือนนะ 어.
아, 진짜? 음,
네.
돼지고기 있어.
네. 나도 잘해.
오. 오, 야, 너 막 먹어? 리액션 해줘야지, 너. 이렇게.
아, แกล้งแก
One more, one more, one more, one more. I take video. 네, 저, 저, 잠시만요. 잠시만요.
응.
네.
저, 저 밑에 말 있어.
커, 커. 아, come on. 응.
어, 여기 돼지 있다. 안녕. 음, 아줌마들은 다 쉬고. 잘 나온다, 여기. 햇빛 좋아. 아, 오늘은 표정 관리해도 이게 넋이 나갔어, 다.
상태 안 좋아.
음, 다 상태가 안 좋아. 아, 저, 저기서 찍어야겠다. 저기가 이쁘고, 저기가 view 좋을.
밥 먹어야 돼.
어. 배고파? 여기가 view가 좋네. 여기 이름을 모르겠어요. 산길에 그냥 오다가 온 데라서 여기 진짜 현지인만 아는 가게 같아. 진짜 그냥 이런 산길 가다가 있는 가게입니다. 와, 여기 배터리를 전기로 쓰네. 전기가 없나 보네.
나 안 보고 싶어? <laughs> 그래.
치앙마이 팡이라는 지역의 야시장입니다.
그 무슨 한국의 뭐, 뭐랑 비슷하다고 해야지?
อันนี้เขาเรียกว่าอะไรไม่รู้อะทาโกยากิ
아, 맞아.
ยายคะเอาบอกแล้วยังมาเอาได้ไหมฮะ
เอาสองเนาะ
มันอยู่กับบอ
어, 이거 옛날 간식.
อืม
สามชิ้น ห้าบาทค่ะ สามชิ้น
เรียบร้อยค่ะ
เท่าไหร่ก็ค่ะ
สามสิบ ขอบคุณค่ะ จะมีนิดหน่อยละ ชิมได้ค่ะ เอสามโลกาเจ้าลาดเลยเนาะ มีดำนี่เนาะ
เปิ้ลเอาใส่น้ำจิ้มอย่างน้ำจิ้มหวานนะ
หวานไหมค่ะ
ค่ะ
เอามั้ง น้ำเขียวครับ ค่ะ ทางกลางเปิดนี่ เก็บไว้เลย หาก้อยเหรอ
할아버지.
หมดแล้วค่ะ